자, 여러분 지금까지 잘 하고 계시죠? 그런데 혹시나 잘 참고 계시다가 한 대를 폈어요. 뭐 술자리가 됐을 수도 있고 또는 상가집에 가셔서 그럴 수도 있고 업무를 하다 보니까 너무 스트레스가 쌓여서 오늘은 담배 한 대 없이 도저히 못 살겠다 해서 또 한 대 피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참 제가 제일 안타깝게 생각하는 경우인데 지금 뭐 일주일 잘 금연하셨는데 도대체 담배 맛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궁금해서 피신다는 분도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로 하여간 중간에 금연 기간 제가 100일 금연 말씀드렸는데 그걸 다 못 지킨 상태에서 담배를 한 대 피셨다. 근데 이제 그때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가장 이제 여러분들 마음에 들어가는 생각은 아이고 이제 또 실패다. 나는 역시 안 돼. 다시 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자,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금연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좀 약해진 거죠. 근데 이제 그거를 실패라는 말로 바꾸는 순간 포기가 되는 건데요. 담배 한 대 핀 거는 절대 실패가 아닙니다. 그거는 작은 실수에 불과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100일 금연을 꼭 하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런 중간에 실수, 실패 이런 그런 경험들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지만 그때부터 다시 시작해서 그날부터를, 그 다음 날부터를 여러분들이 one day로 하고 다시 또 100일 금연을 시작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그 마음으로 하시면, 예를 들어 담배 한 대 핀 거를 그냥 와장창 넘어지고 거기서 그냥 누워 계신다고 생각하면 그건 희망이 없는데요. 잠깐 휘청한 걸로 생각하고 다시 툴툴 털고 일어나서 다시 걸어가시면 여러분 목표를 도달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마음을 좀 바꿔주시고, 혹시라도, 물론 이제 가장 원하는 거는 시작하자마자 100일 동안 퍼펙트하게 금연하는 거지만 우리 사람이 또 하다 보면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거를 실패로 간주하지 말고 말을 바꿔서 실수로 바꾸시고 다시 100일 금연을 그날부터 시작해서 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쨌든 중간에 절대 중도 포기는 없다. 이거를 오늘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금연 잘 유지하고 계세요? 예라고 대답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고개를 푹 숙이는 분도 몇 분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그냥 잘 했는데 이게 그냥 어떻게 상가집 가가지고 또는 술자리에서 한 두 대 펴버렸네. 어떡하죠? 또 실패했네요. 이런 얘기 굉장히 제가 많이 듣거든요. 공감되고 뭐 당연히 그럴 수 있고 너무나 흔한 일인데 제가 딱 한 단어를 고쳐드리고 싶습니다. 뭐냐면 실패했네요를 제가 잠시 실수했습니다라고. 무슨 뜻이냐면 실패했다고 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더 이상 유지하기 싫다는 그런 의지 표시를 하시는 걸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사실은 금연을 유지하고 계신, 시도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할지라도 속으로는 끊임없이 아, 내가 도대체 왜 이러고 있나, 아, 이거 그냥 피면 참 좋은데, 아, 이때 한번 피면 좋은데 누구 좋으라고 이제 끊어서 뭐하나, 계속해서 유혹이 수도 없이 올라올 겁니다. 그래서 한 대를 실수로 폈는데 아, 요걸 핑계로 해서 아, 역시 나는 안 돼, 이렇게 쉽게 포기하고 그냥 그날부터 담배 피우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 마음이 실패라는 단어로 표현이 됩니다, 보통은. 근데 사실 그거는 여러분 실패가 아니라 실수거든요. 잠깐 휘청했으나 금방 다시 툴툴 털고 일어나서 다시 또 금연 그 정상을 향해서 걸어가시면 되는 거죠. 실제로 여러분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실수를 하고요. 완전 금연 성공에 도달할 때까지 평균적으로 4번의 금연 시도, 아주 심각한 금연 시도가 필요하다, 이런 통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 번에 성공하면 정말 잘하신 거고요. 보통 4번 만에 성공해도 평균은 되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실수를 했으면 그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교훈을 얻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대처법이 나오거든요. 자, 먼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게, 잠깐 눈을 감고 내가 누구와 있었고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고 그때 어떤 기분이 들어서 담배를 물게 됐는지 한번 잠깐 1분 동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 상황이 또 닥치면 또 피실 건가요? 요번에 실수했으나 했으니까 또 유혹에 넘어갈 확률이 높죠. 근데 한 번은 내가 실수했으나 두 번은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겠다. 요 전략을 세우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저는 이거를 여러분들이 실수한 경험을 통해서 맷집을 기른다, 이렇게 표현해 드리겠는데요. 이제는 그 정도의 유혹에는 내가 충분히 견딜 수 있다. 누구와 있어도, 그 사람과 있어도, 또는 그 일을 하고 있어도 그런 기분이 들어도 이번에는 담배 안 피겠다라는 결심을 지금 하시면 됩니다. 그게 실패가 아니라 실수로 바꾸고, 그것이 결국 그 실수를 통해 배워서 완전 금연, 장기 금연까지 가는 그런 좋은, 몸에 좋은 약이 될 것입니다. 금연친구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실수 흡연을 어떻게 하면 방지할 것인지 역시 이것도 몇 가지 행동 수칙이 있습니다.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매일 아침 여러분들이 오늘도 내가 담배와의 전쟁에서 반드시 이길 거다라는 거를 결심하시고 그 결심을 다지시는 거죠. 이거 매일 아침마다 하십시오. 자, 두 번째는 여러분들의 금연 결심에 도움이 되는 문구, 금연 문구, 금연 글을 좀 이렇게 적어서 그래서 이렇게 카드 크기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갑에 넣고 다니면서 담배 생각이 날 때마다, 흡연 충동이 일어날 때마다 한 번씩 꺼내서 보는 거죠. 거기서 문구를 보고 여러분들이 그걸 충동을 이겨내는데 그 어떤 무기처럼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더불어 말씀드릴 게 사실 여러분들이 못 이길 것 같다고 생각하는 그 흡연 갈망 충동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5분 정도만 길어봤자 5분이면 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막 담배 피려고 옛날에 흡연자일 때 막 나가려고 하다가 직장 상사가 불러서 담배를 도로 집어넣고 들어가서 그 회의 잠깐 하고 나오면 그 사이에 잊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5분만 딴짓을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 담배 생각이 나도 바로 그냥 담배를 물어버리지 말고 한 5분 동안만 따뜻한 차를 마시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올드팝 같은 거 이렇게 들으면서 잠깐 그 과거로 돌아갔다가 여러분 고등학생 시절, 대학생 시절 돌아갔다가 다시 또 빠져나오고 또 그 재밌는 영상들 많죠. 코미디나 그런 개그 콘서트나 이런 좋은 프로그램 잠깐 보시고 또 한번 웃고 그리고 기분 전환하시고 그 시간 잠깐 보내시면 여러분들의 갈망은 이미 사라졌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다른 일 하시면 되죠. 사실 저희 금연 친구에도 5분 딴짓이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5분 딴짓의 금연 운동을 여러분들이 한번 꼭 따라해 보시고요. 그리고 금연친구 안에 보면 여러분 금연 도전 릴레이 캠페인이라는 게 있어요. 요거 참여해서 금연 의지를 한번 좀 다지시는 거, 요런 거 통해서 실수 흡연을 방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몇 가지 제가 예를 들었지만 여러분 자신만의 흡연 유혹을 방지하는 행동 수칙을 만드셔야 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흡연 유혹을 느끼는 상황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럴 때 느끼니까 나는 이럴 때는 이렇게 하겠다라는 수칙을 좀 적으셔도 되고 1, 2, 3, 4 몇 가지 딱 정해서 외우셔도 좋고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 스스로의 방법으로 스스로 능동적으로 흡연 유혹을 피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되겠습니다. 금연 화이팅!